제11대 중종, 이름은 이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종은요, 구대왕 성종과 공현왕후 윤씨의 아들입니다. 이복형이 누구냐면요, <clears throat> 연산군이었어요. 그런데 1506년에 중종 반정이 일어나가지고 결국 중종이 이제 왕에 오르게 되죠. 대신 연산군은 1476년생이에요. 중종은 당시 이제 진성대군이었거든요. 진성대군은 1488년생. 그러니까 둘의 나이가 대략 12살 차이가 납니다. 연산군에게는 이제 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그 당시에 진성대군 중종은 왕위 계승과 거리가 있었죠. 하지만 연산군이 쫓겨남으로 인해서 중종반정으로 쫓겨나서 왕이 오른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종반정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대신이었던 박원종, 유순정, 성희안, 이 세 사람이 주도가 돼요. 그래서 연산군을 이제 쫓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진성대군을 왕위에 올리게 되죠. 보면 진성대군은 갑자기 왕이 됐어요.
그래서 정통성이 없죠, 왕이. 그 전 왕의 아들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가장 약했던 부분이 뭐냐면 신하들이 세운 임금이라는 거예요. 그렇단 말은 신하들의 입김이 세다는 얘기죠. 이거 보면 중종반정에 성공한 박원종은요, 좌의정에 올라갑니다. 유순정은 우의정, 성희안은 형조판서에 올라가요. 지금 얘기하면 이 좌의정, 우의정은 이제 우리나라의 지금 부총리 정도, 형조판서는 이제 법무부 장관. 연산군을 쫓아내고 이 세 명이 결국 고위 관리에 오르죠. 그때 당시에 진성대군, 즉 중종은 힘이 약하게 되죠. 중종이 왕세자 교육은 받지 못했죠. 원래 모든 왕들은 왕세자 교육을 짧게는 몇 년, 길게는 몇십 년을 받고 왕이 됩니다. 그래서 중종이 이제 자기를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했어요. 그 사람이 이제 조광조. 역사에서도 가장 많이 나온 이 조광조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조광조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조광조. 조광조는요, 1510년에 과거 1차 시험 장원하게 돼요. 장원은 뭔 말이냐면 1등을 한 거죠. 머리 엄청 좋지요. 그 다음에 사림파, 어떤 핵심, 사림파라는 어떤 지금으로 하면 정당의 핵심 인물입니다. 이 사람의 대표적인 조광조 하면 급진개혁, 개혁을 추구하는데요. 갑작스러운 그런 급진개혁을 이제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조광조는 성리학, 당시 조선의 근간인 성리학 이외에 불교, 도교 이런 것들을 다 억압을 합니다. 정당, 우리나라 전래동화 중에 산신령 나오고, 그 다음에 선녀와 나무꾼 그 선녀 다 이제 도교의 영향이에요. 근데 당시에는 성리학이 유교가 근간이었지만 도교 관련 이제 제사를 지내는 곳도 있었어요. 제사 지내는 이제 정부 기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광조는 이 정부 기관인 소격서라는 이 기관을 아예 폐지시켜버려요.
그 다음에 이 조광조라는 인물이 이제 또 향약을 보급을 합니다. 향약은 뭐냐면 그 지방 질서, 지방 안정화 시키기 위한, 안정화를 위한 어떤 지방 규약, 약속, 그걸 향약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또 현량과라는 걸 설치를 해요. 현량과가 뭐냐면 당시에는 과거 시험으로 그 관리들을 뽑았죠. 그런데 시험이 없이 관리들을 뽑겠다. 그럼 무엇으로 뽑냐? 인품으로 뽑겠다. 인품이 좋은 사람이 아마 일도 잘할 거야. 그렇게 품성이 좋은, 인품이 좋은 사람을 관리로 추천을 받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추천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다 사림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람들이 관직에 대집이 되지요. 여기서 하나 재밌는 이야기 선생님이 하나 해줄게요. 조선시대에 초고속 승진한 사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조만간 나올 이순신 장군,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과 배우고 있는 조광조. 이순신 장군은요, 종 6품에서 정 3품으로 승진합니다. 이 내용이 왜 이 내용이 나온 거는 나중에 선생님 이순신 관련 내용 많이 나올 때 얘기해 줄게요. 조광조는 종 6품에서 정2품 더 높게 올라가죠. 이게 몇 년 만에 이루어지냐면 3년 만에 이루어져요. 지금 생각하면 공무원 합격했어요. 예를 들어 20대 공무원 합격했는데 3년 만에 공무원 합격한 사람이 누가 되냐면 검찰총장이 되는 거예요. 와, 엄청난 파격적인 인사죠. 그만큼 중종이 조광조를 이제 믿고 신뢰했다는 거죠. 그런데 기묘사화라는 게 일어납니다. 기묘년에 일어났던 어떤 사림파가 당한 화. 그게 뭐냐면 당시에 조광조가 이제 위세를 떨치죠. 그래서 사림파에 반대했던 훈구파가 이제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림파를 쫓아낼까? 사림파와 이제 비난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음모를 꾸미게 되죠. 그게 주초 위왕이라는 글을 나뭇잎에 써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조씨가 왕이 된다. 헛소문을 이렇게 뿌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한 조씨가 누구겠어요? 그렇죠. 조광조. 중종이 이걸 보고 이제 조광조와 그때 이제 사림파, 당시 조광조, 이 사림파 이쪽들은 이제 다 쫓아내고 사약도 먹고 그래서 사림파가 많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기묘년에 일어난 사림파가 당한 화. 사림파가는 이거 외에도 이제 후에 여러 가지 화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광조가 결국 이제 역사 속에 사라지는 게 되는 거죠. 급진 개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적들이 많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결국 조광조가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들은 많은 이제 중지가 되고, 그렇죠. 근데 중종 얘기하는데 계속 조광조만 얘기가 나오죠. 사실 중종이 이렇게 무언가를 한 업적은 사실 많이 없어요. 그만큼 역사 속에서 이름을 남기지 못한 안타까운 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